으라차차차! 씨름계의 전설 이준희가 왔다! 천하장사 파워겔!
제가 늘 애용하는 천하장사 파워겔, 여러분들도 화끈함을 느껴보세요.
뭉친 곳, 힘든 곳, 뻐근한 곳 어디나 이젠 바르십시오. 자연유래 멘톨, 어성초, 상백피 등 한방 추출물 함유. 산뜻하게 쓱 발라주면 근육 깊숙이 뜨겁게 후끈후끈한 찜질의 기분. 금방 사라지는 열감 절대 아닙니다. 피부 속까지 오랫동안 후끈후끈.
어우, 뜨거워. 마치 그냥 뜨거운 물수건으로 찜질을 해주는 것처럼 아주 후끈후끈합니다.
주부들 손목, 무릎 관절, 허리까지 뻑뻑하고 힘든데 이 파워겔 바르고 나면요, 뜨거운 열감이 오랫동안 느껴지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힘든 무릎, 허리에도 화끈하게 파워겔. 무리가 됐던 손목, 팔목에도 뜨끈뜨끈 파워겔. 스마트폰 사용으로 뒷목, 어깨가 힘든 분도 파워겔로 핫 찜질 느낌. 스포츠 활동으로 힘든 근육에도 파워겔로 기분 좋게.
나이 들수록 무릎이랑 허리 때문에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부담스러우시죠? 파워겔 바르고 후끈후끈 찜질의 기분을 느껴보세요. 전 파워겔을 늘 갖고 다닙니다.
독한 냄새, 끈적임, 자극적인 캡사이신 모두 NO! 손에 묻지 않는 롤온 타입. 부드러운 냄새로 상쾌하게. 언제 어디서나 나만의 비상용품. 번거롭게 붙일 필요 없이 간편하게 발라주면 불 붙듯이 화끈화끈 오래오래. 백두장사 7회, 천하장사 3회, 전설이 된 이준희, 그가 뜨겁게 권한다.
뭉친 곳엔 뜨거운 찜질의 느낌, 천하장사 파워겔.
파워풀한 운동을 즐길 때 운동 전후 근육에 좋은 파워겔. 피트니스 모델 챔피언 박준성도 권하는 파워겔.
항상 무리한 운동 때문에 근육이 많이 힘들었는데 파워겔을 만난 후로는 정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천하장사 파워겔 정말 화끈합니다.
자전거, 배드민턴, 골프, 등산, 낚시 등 격한 운동 후에도, 요가, 필라테스 등 스트레칭 후에도 근육 깊숙이 뜨겁게 후끈후끈한 찜질의 기분. 천하장사 파워겔 홈쇼핑 출시기념 2만원 특별 할인. 후끈한 핫 파워겔 대용량에 시원한 쿨 파워겔 대용량 하나 더, 더블 구성에 휴대가 간편한 파우치 10팩에 10팩 더 푸짐하게 챙겨드리면서도 기존 59,900원에서 2만원 할인된 단돈 39,900원.
잠깐, 이 부담 없는 무료 체험 기회까지.
7일 동안 마음껏 사용해보세요. 한 번만 써보시면 딱 안다니까요.
무료 체험이니까 손해볼 일 없잖아요.
일단 발라보십시오. 후끈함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불꽃처럼 뜨겁게 목, 어깨, 허리, 손목, 무릎, 다리 핫, 핫, 핫! 뜨거운 찜질 느낌.
아유, 뜨끈뜨끈. 야, 이거 너무 시원하고 좋네, 이거.
저는 진짜 이 허리에 맨날 바르는데 진짜 후끈후끈 하는 것이 쫙 풀리는 기분이에요. 예?
난 요즘 요거 없으면 안 된다니까. 혼자서도 쑥쑥 바르니까 너무 편해. <laughs>
번거로운 찜질팩 NO! 이젠 언제 어디서나 바르기만 하면 뜨거운 열감이 후끈후끈! 자연유래 멘톨, 어성초, 상백피 등 한방 추출물을 함유. 근육 깊숙이 제대로. 딱딱한 뒷목과 어깨에도,
아이고, 시원하다.
힘든 손목과 무릎에도,
뜨끈뜨끈한 게 너무 좋아. <laughs>
뻐근한 허리에도
어우, 후끈후끈한 게 확 풀리는 기분이네.
천하장사 이준희가 적극 추천하는 파워겔.
제가 늘 애용하는 천하장사 파워겔, 여러분들도 화끈함을 느껴보세요.
누리십시오. 파워풀한 하루하루 즐기십시오. 화끈해지는 기분, 웃으십시오. 개운한 기분. 번거롭게 붙일 필요 없이 이젠 바르기만 하세요. 장시간 운전으로 힘든 뒷목, 어깨에도, 고된 집안일로 힘든 손목과 허리에도 뜨끈뜨끈 핫 핫 핫!
나이가 들면서 피로하고 힘들 때가 참 많습니다. 이 파워겔을 바르면 처음엔 시원하다가 깊숙한 곳부터 그냥 뜨끈뜨끈하게 올라오죠. 오랫동안 아주 후끈후끈한 게 정말 좋습니다. 이 후끈함을 여러분도 꼭 느껴보세요.
끈적이지 않고 냄새 걱정 없으니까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부모님께 선물해드리면 좋은 효도 선물, 후끈한 핫 파워겔 대용량에 시원한 쿨 파워겔 대용량 하나 더, 더블 구성에 휴대가 간편한 파우치 10팩에 10팩 더 푸짐하게 챙겨드리면서도 기존 59,900원에서 2만원 할인된 단돈 39,900원.
7일 동안 마음껏 사용해보세요. 한 번만 써보시면 딱 안다니까요.
일단 발라보십시오. 후끈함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